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현실적인 3D 프린팅 업무 그리고 3D 프린터 전문가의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한 20가지 정도의 어떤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제 소개부터 드릴게요. 아마 제 소개를 그동안은 잘 안 했었는데요. 저는 3D 아이템에서 경영본부장을 맡고 있는 서민호라고 합니다. 제가 3D 프린터 쪽에 입문한 거는 2013년도예요. 되게 오래됐나요? 2013년도면은? 뭐 10년 안 됐죠? 원래 보통 다른 분야에서는 10년이 안 됐으면은 그렇게 경력이 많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3D 프린터 쪽에서는 제가 거의 초창기 고인물 중에 고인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교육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 강의를 듣고 창업을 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2013년도면은 3D 프린터 얘기를 했을 때 사기꾼 소리를 듣기도 했던 시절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뭐 항상 3D 프린팅 출력물을 손에 들고 다녔어요. 그래가지고 사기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뭐 보여드리기도 했었죠. 제가 3D 프린터 쪽에서 일을 하지만은 제가 3D 프린터 학과를 나오지는 않았어요. 2013년도에 3D 프린팅 학과가 어디 있었겠어요? 저는 처음에는 상경학과를 다니다가 도저히 적성이 아닌 거예요. 가지고 뭔가 좀 재밌는 걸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디자인 공학과에 갔어요. 갔는데 제가 디자인 공학과를 그림을 잘 그려서 간 게 아니라 그냥 재밌을 것 같아서 갔거든요. 저는 수능으로 디자인학과에 갔어요. 가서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미술학원을 거의 다녔던 사람인 거예요. 그 당시 그림을 못 그리고 수능 점수로 갔던 사람은 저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교수님이 막 뭐라고 하셨어요. 그림 너무 못 그린다고. 저는 디자인학과에 가면은 가자마자 3D로 뭔가를 작업을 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1년 내내 그림 그리기 하더라고요. 그림을 너무 못 그려가지고 제가 완전 그림 그리는 게 꼴찌였어요. 도저히 이게 다닐 맛이 안 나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거기도 그만두고 또다시 수능을 칩니다. 뭐 삼수했단 얘기죠. 그다음 마지막에 아 이제 안 되겠다, 공무원이나 하자 해가지고 행정경찰학과에 갔습니다. 거기가 제 마지막 대학이었죠. 네. 뭐 3D 프린터 전혀 관련 없죠. 네. 그러다가 뭐 마케팅 회사에 취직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전전을 했어요. 그러다가 2013년도에 3D 프린팅 어떤 전문가분을 제가 조선일보 의뢰로 인터뷰하러 갔다가 그분이랑 어떻게 콩짝이 맞아가지고 그분은 개발을 하고 제가 대표가 돼가지고 3D 프린터 회사를 만들었었죠. 그래서 1년 동안 되게 재미있게 3D 프린터 회사를 운영을 했었습니다. 지금은 3D 아이템즈라는 제 지인 친한 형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20대 후반까지 3D 프린터 일을 할 줄 상상도 못했어요. 또 어쩌다 보니까 지금 3D 프린터 쪽에서 거의 한 8년 가까이 일을 하게 됐네요. 저 같은 경우는 뭔가 새로운 거, 흥미로운 거, 재밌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제 적성에 3D 프린터 쪽이 맞는 것 같긴 해요. 예, 왜냐면 여기는 어떤 정해진 일이 없고요. 특히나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들의 아이디어를 3D 프린터로 구현해주는 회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늘상 하는 일이 새로워요. 그래가지고 이게 적성이 안 맞으면은 3D 프린팅 회사에서 일하기 어려울 수도 있죠. 그 다음 3D 아이템즈, 제가 다니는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 저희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3D 모델링, 3D 프린팅 교육으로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3D 프린터를 만들어서 많이 판매를 했죠. 저희는 처음에 3D 프린터를 만들 때 한 달에 한 5,000대는 나갈 줄 알았어요. 근데 2014년도에 전국에 팔린 3D 프린터 개수가 6,000대가 채 안 됐어요. 네, 완전 오산이었죠. 그래가지고 주 수익 모델은 교육으로 바뀌었습니다. 물론 지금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2만 대는 팔릴 거예요. 뭐 이것도 그렇게 많은 대수는 아니에요. 그러다가 몇 년 전부터는 3D 프린터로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 제품을 만드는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누가 뭘 만들고 싶다고 해요. 근데 이거를 실제 아이디어를 제품으로 구현하려면은 이거를 3D 모델링으로 데이터를 만들고 3D 프린팅으로 출력을 해야 돼요. 이런 것들을 도와주고 돈을 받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희 제품도 만들게 됐죠. 그래서 지금은 시제품 제작 그리고 자체 제품 개발 판매 회사가 된 거죠. 예. 여기 취직하게 된 계기는 지인분이 회사를 운영하셔가지고 취직하게 됐습니다. 아마 학생분들 중에서도 아는 분의 회사에 취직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제가 3D 프린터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 뭐냐면은 저는 그 흥미로운 거 새로운 거 좋아해가지고 책을 읽다 보면은 그 당시 2010년 초반대에도 3D 프린터에 대해서 얘기를 한 그런 책들이 있었어요. 앞으로 3D 프린터가 그 어떤 전 세계 제조업 판도를 바꿀 거다. 뭐 미래에 엄청난 아이템이다. 누구나 원하는 거를 집에서 쉽게 만들 수가 있다. 거기 제가 확 꽂힌 거죠. 그래서 3D 프린터 쪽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네이버 카페를 만들었어요. 지금도 네이버에서 3D동이라는 카페를 검색하면은 카페가 떠요. 회원수 한 12,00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제가 그 3D 프린터에 대해서 공부한 내용들을 올리기 시작해요.
근데 제가 토익 점수가 350점인가 나왔었거든요. 이게 토익이 그 500점 만점이 아니에요? 토익 몇 점 만점이죠? 990점인가? 영어 엄청 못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제가 그 당시 구글 번역기로 해외 기사들을 번역해가지고 제가 그 카페에다가 3D 프린터 정보글을 올렸었어요. 그런데 번역하면은 이거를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제가 그 정도 능력도 안 됐거든요. 근데 어쨌든 해외 기사를 번역하면은 단어와 사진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걸 보고 제가 기사를 새로 썼어요. 번역이 아니라. 해석할 능력이 안 되니까. 근데 그걸 보고 사람들이 조금씩 모이고 몇백 명, 몇천 명, 나중에 몇만 명까지 모였죠. 그 다음 그렇게 제가 커뮤니티 규모를 키우니까 그걸로 사업 제안도 들어오고, 네, 뭐 개발자분들도 만나게 됐었죠. 그리고 3D 프린팅 전문가는 어떤 일을 하나요? 사실 3D 프린팅 전문가를 찾는 곳은 학원밖에 없어요. 이게 3D 프린팅 전문가라고 하지 말고 제품 개발자라고 보시는 게 편할 거예요. 지금도 잡코리아 같은 데 보면은 3D 프린팅 전문가를 뽑는 곳이 굉장히 드뭅니다. 학원 아니면은 <clears throat> 메이커 센터라고 해서 장비들을 운영할 수 있는 그 사람을 뽑는 경우, 이런 경우 외에는 되게 드물어요. 그래서 3D 프린터가 아니라 제품 개발자. 제품 개발자가 뭐예요? 어떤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이거를 3D 모델링 해가지고 3D 프린터로 만드는 거죠. 3D 프린팅 전문가가 아니라 제품 개발자라고 하는 게 편합니다. 제품 개발자는 뭔 일을 할까요? 뭐 아이디어를 구체화시켜서 실제 제품으로 만들어내는 일을 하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거의 모든 제품들, 이게 뚝딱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건 누군가의 아이디어였고 이거를 데이터로 누군가 만들었고 시제품을 만들어요. 이거를 그냥 막 10,000개, 10만 개 뽑아버리면은 어떤 실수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품을 대량 생산하기 전에 먼저 몇 개 뽑아보는데 그때 3D 프린터를 많이 사용합니다. 요즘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그 최근에 어떤 살균기를 만들었어요. 이 제품을 설계하고 시제품 만드는데 한 20번 정도의 과정을 거쳤어요. 어떤 제품 하나 나오는 데는 한 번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때마다 어떤 금속을 깎아서 만들면은 비용 엄청나거든요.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저렴한 3D 프린터로 계속 뽑아보면서 테스트를 해보는 겁니다. 3D 프린팅 전문가는 제품 개발을 한다고 보시면은 편할 거예요. 아니면은 병원에서 어떤 턱뼈나 아니면 그 치아 쪽 3D 프린팅을 하시거나, 아니면 그 레스토랑 중에서 해외에서는 3D 프린터로 음식을 만드는 곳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떤 회사에서 3D 프린팅 전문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3D 프린팅 전문가는 발명가의 성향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제일 기억에 남는 3D 프린터로 만든 제품은 무엇인가요? 제가 처음 돈을 받고 3D 모델링, 3D 프린팅에서 만들어준 거는 아마 스베누 아실 거예요. 신발 만드는 신발 회사. 스베누 거를 어떤 분이 카피한다고 해가지고 스베누의 독수리 모양 어떤 그 캐릭터를 제가 명함꽂이로 만들어준 적이 있어요. 약간 변형해가지고요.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처음에 제가 쉬울 줄 알고 제가 5만원 받고 작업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그 작업을 하는데 한 4-5시간 걸리더라고요. 왜냐면 계속 수정 요청을 하시니까요. 그리고 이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그 다음에 안 좋은 걸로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제가 어떤 제품을 만들어 드렸어요. 그런데 제품을 만들 때 먼저 어떤 기능적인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제가 기능을 생각 안 하고 모양만 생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난리가 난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조심을 하고 있죠. 제품을 만들 때 외관뿐만 아니라 실제 그 기능이 작동하도록 만들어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 3D 프린팅 전문가가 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3D 프린팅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사실 3D 프린터를 작동하는 지식은 배우는데 그닥 오래 걸리지 않아요. 3D 모델링도 두 달이면은 거의 다 배울 수 있어요. 사실 3D 프린팅 전문가가 되는 것보다는 어떤 자기의 그 특화된 분야를 정해야 돼요. 음식 쪽 3D 프린터를 만들든지, 음식 쪽 3D 프린팅 전문가, 아니면 건축 쪽 3D 프린팅 전문가, 아니면은 제품 개발 쪽, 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옷을 만드는 쪽, 아니면 인체 임플란트 쪽. 그래서 어떤 분야에 대한 지식을 갖고 3D 프린팅 지식을 더하는 게 낫지, 그냥 3D 프린팅 전문가라고 하면은 이게 그 취직할 곳이 상당히 그 축소돼요. 그렇게 막 넓은 폭넓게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3D 프린팅 전문가는 어떤 융합적 지식이 상당히 필요합니다. 그 다음 3D 프린팅 전문가로 자격증이 필요할까요? 제가 한 2년 전쯤에 3D 프린팅 자격증을 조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자격증이 그 당시도 2년 전에 한 80개가 넘게 나오더라고요. 민간 자격증이. 지금은 국가 자격증 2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국가 자격증 2개는 따시는 게 괜찮아요. 만약에 3D 프린팅 회사에 취직할 어떤 생각이 있으시면은 최소한의 3D 프린터에 대해서 배웠다는 어떤 증명이 되거든요. 이 자격증들은. 그렇다고 해서 실무에서 인정해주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자격증이 실무랑 약간 동떨어진 내용들이 많아가지고요. 네. 필수는 아닙니다. 근데 있으면 최소한의 자격 요건은 생긴다고 봐요. 네. 그 다음 3D 프린터 전문가가 하는 일, 네. 제품 개발입니다. 그리고 3D 프린터를 사용하죠. 그리고 3D 모델링도 필수예요. 네.
그리고 요즘 3D 프린터에 대한 관심도, 사실 3D 프린터에 대한 관심은 2014년도가 가장 컸어요. 완전 거품이 꼈어요. 그래서 그 당시는 3D 프린터에 들어가는 모터를 개발한다는 회사들도 주가가 막 올라갔어요. 네. 관심들이 되게 많았죠. 그래서 저한테 어떤 사람도 왔냐면은 3D 프린터로 배를 만들겠다고 하는 분도 왔어요. 그러니까 3D 프린터 크기가 작거든요. 이걸로 사람이 타는 배를 만들겠대요. 말도 안 되죠. 물론 요즘 같은 경우는 큰 프린터는 가능해요. 근데 그 당시는 3D 프린터에 대한 어떤 뉴스들이 엄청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기대가 엄청 컸어요. 그러다가 거품이 빵 터지죠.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는 약간 3D 프린터에 대해서 현실적인 시각이 많이 팽배해 있는 것 같아요. 3D 프린터로 모든 걸 할 수는 없어요. 어느 정도까지만 제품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관심도는 요즘 관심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점차 실질적으로 3D 프린터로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 다음, 미래 3D 프린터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역량. 호기심이죠. 그 다음에 문제 해결 능력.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이 문제를 어떤 제품으로 해결하는 거예요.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제품을 만드는 역량, 해결 능력, 그리고 여러 가지 잡다한 주변 지식, 전기 쪽이나 아니면은 장난감 쪽, 이런 식으로 3D 프린팅 지식 하나만으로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저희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그 전기적인 지식을, 회사에서 전기적인 지식을 갖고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마케팅을 배웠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뭘 필요하는지, 그리고 어떤 제품이 사랑받을지 이런 거에 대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주변 지식들과 3D 프린팅 지식이 융합이 돼야 돼요. 예를 들면은 의사인데 3D 프린팅을 한다. 그러면은 그분은 사람 신체에 맞는 어떤 인체 보형물을 3D 프린터로 만들 수가 있겠죠. 식당을 한다. 3D 프린터, 음식 프린터로 프랜차이즈를 구성할 수도 있을 거고요. 주변 지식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애완동물 센터예요. 그러면은 3D 프린터로 그 애완동물 이름이랑 그 다음에 그 반려인의 전화번호를 적은 어떤 액세서리를 만들 수도 있고요. 맞춤형으로요. 그 다음 3D 프린터 일을 하면은 받는 급여 수준. 3D 프린터를 저희들은 3D라고 불러요. 3D. 3D가 뭐예요? Dirty, 뭐예요? Dangerous, 더럽고 위험하고, 하나는 또 뭐 있어요? 더럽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데 위험하지도 않아요, 사실. 네. 근데 이 3D라는 얘기를 왜 하냐면은 그만큼 아직 급여 수준이 높지는 않다는 얘기예요. 삼성이나 LG에서 3D 프린터 만들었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직은 대기업에서 들어올 정도로 시장이 크진 않아요. 근데 분명 언젠가 대기업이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은 기존의 3D 프린터 회사에서 일하던 사람들을 고가에 채용하겠죠. 네. 그걸 원하고 있습니다. 네. 급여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네. 그 다음 근무 환경.
3D 프린터라고 해가지고 약간 공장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냥 일반 사무실처럼 생각하시면 됩니다. 3D 프린터에서 나오는 어떤 부산물 이런 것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 다음 보람. 이게 계속 뭔가 의뢰를 받아서 만드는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만든 제품을 가지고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보람을 느끼죠. 네. 저희한테는 한 500만 원 정도의 제품 개발비가 들어와요. 근데 그분이 그걸로 한 몇 억을 버셨대요. 그러면은 와, 부럽기도 하면서 뭔가 좀 보람을 느끼는 거죠. 네. 저희가 뭐 아이템을 성공시켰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 아이디어만 들고 왔어요. 이런 제품을 만들면 좋겠다라고 종이에 그림을 그려와요. 그럼 저희가 그거를 실제 데이터를 만들어서 제품화 시켜주는 거예요. 팔 수 있도록. 네. 보람을 느끼죠. 그리고 장점. 이 일을 하면서의 장점. 네. 뭔가 새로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 일을 굉장히 좋아하시게 될 거예요. 네. 정말로 새로운 것들을 늘상 해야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난 공부하는 거 싫고 맨날 똑같은 일만 하고 싶다. 나는 퇴근 후에 제2의 삶을 꿈꾼다. 직장은 돈 버는 수단. 이러시면은 약간 일하기 힘들 수도 있어요. 뭔가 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일하기 좋은 곳이 3D 프린팅 분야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요. 그 다음 한 가정 한 프린터 언제 가능할까? 사실 저는 제가 2014년도에, 아 2013년도죠. 그때 3D 프린터 쪽에서 일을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한 2015년, 16년이면은 모든 가정의 3D 프린터가 기존의 그 2D 프린터처럼 종이에 인쇄하는 프린터처럼 한 대씩 보급될 줄 알았어요. 네, 말도 안 되죠. 한 가정 한 프린터 보급되려면은 제 생각에는 5년 이상 걸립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직업에 대한 전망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학생들은 지금 나이가 어리시잖아요. 10대시잖아요. 학생들이 사회에 진출할 한 10년쯤 후에는 이쪽 직업이 굉장히 각광을 받을 거예요. 왜냐면은 3D 프린터는 특징이 뭐냐면은 어떤 그 제품을 소량 생산할 수 있고 맞춤형 생산이 가능해요. 그리고 어떤 분야랑도 융합할 수 있어요. 건축 쪽, 음식 쪽, 옷 쪽, 그 다음에 병원 쪽, 장난감 개발하는 곳, 뭐 다 융합이 가능해요. 어떤 분야든 뭐 지금 제품을 개발해야 되잖아요. 그런 제품을 처음에 대량 찍는 게 아니라 소량으로 만들 때 아니면 시제품을 만들 때 이 3D 프린팅 기술이 필요합니다. 전망은 굉장히 괜찮아요. 지금이 아니라 한 5년, 10년 후. 네. 학생들은 지금부터 준비하시면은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3D 프린터 전문가를 꿈꾸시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드리자면은 이쪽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어떤 꿈꾸는 사람들이 들어오는 어떤 분야예요. 그리고 생각보다 배울 지식들이 많지 않아요. 제가 그 장담하건대 맘먹고 한 6개월이면은 3D 프린팅 전문가가 되실 수 있어요.
그리고 3D 프린터를 배우면 좋은 점, 이게 취미로도 괜찮아요. 학생들 최근에 오큘러스 퀘스트 나온 거 아시나요? VR 기기? 이 VR 기기의 액세서리가 현재 많이 안 나왔거든요. 이 액세서리를 3D 프린터로 만들어가지고 돈 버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3D 프린터가 제일 싼 거는 한 30만원대 해요. 이거를 가지고 이 제품들을 만들어가지고 판매하는 거예요. 제가 아는 분 중에는 회사 다니면서 개미집을 3D 프린터로 만들어가지고 한 달에 한 150가량 버는 분도 있어요. 이게 재미있는 취미이기도 하면서 돈도 쏠쏠하게 벌 수 있어요. 그리고 돈 많이 버신 분 중에서는 자동차 엠블럼을 3D 프린팅한 다음에 도색을 해서 한 달에 또 몇백 버시는 분들이 있어요.